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주의 일은 주의 방법으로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연휴를 마치고 일상으로 복귀한 새로운 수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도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라고 믿게 하며 현실적인 사람이 되어야 하고 성과를 내야 한다고 부추기는 미묘한 유혹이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무언가를 성취할 수 있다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설득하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자신의 밭을 팔아 교회에 헌금을 드렸고 그것은 좋은 일이었지만 그들은 그 과정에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즉시 그들을 심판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사탄은 이와 같은 유혹으로 예수님까지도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사역의 가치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만 예수님의 목적을 좀 더 빨리, 좀 더 쉽게 성취하기 위한 실제적인 방법을 제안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 효율적인 것을 하나님은 그리 높이 평가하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 주변을 열세 번 돌고 나팔을 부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결코 효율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그로 인해 성벽이 무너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은 결코 지혜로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합리적인 것 같지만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을 어떠한 방법으로 하고 계십니까? 주의 일은 주의 방법으로, 이것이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통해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방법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사는 우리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이 가장 위대한 방법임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